오늘은 K-방산주 시리즈 세 번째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은 케이 투 전차와 케이 팔백팔 장갑차로 방산 수출의 중심에 있습니다. 최근 현대로템의 주가가 크게 급등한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폴란드와 루마니아 등 동유럽 지역 수출이 크게 늘었기 때문인데요. 케이 투 전차의 수출 계약 규모만 수조 원대입니다. 전차 조립과 현지 생산 협력 조항까지 고려하면 수익성은 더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여서 이천이십오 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전년과 비교하면 방산 매출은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철도 부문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서 이중 성장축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주식의 매수 타이밍은 계약 협상 관련 뉴스가 나오거나 전차 실물 공개 도입 일정 등이 확정된 전후를 눈여겨보시고 주가 급등 이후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하락 시 분할 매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매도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계약 지연 또는 수주 실패 소식이 들리거나 거래량이 급감하여 음봉 출현 구간에 진입하면 리스크 회피를 위해 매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투자 시 주의할 점은 방산 외 철도 사업의 실적 변동성이 크다는 점과 단일 수출국의 의존도가 높아 계약 분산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현대로템은 단기 차익을 기대하고 투자하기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계약 지연이나 불발 시에 빠르게 대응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